안녕하세요. 황인환입니다. 어, 지난번에 경제금융 북마크의 그 금융상품 비교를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상품 시장 정보를 선택을 하고 이때 나왔던 금융상품에서 금융상품 비교 요 부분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금융상품 비교는 금융감독원의 금융소비자 보호처에서 그 제공한 홈페이지였죠. 그래서 뭐 말 나온 김에 잠시 그 페이지를 어, 잠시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 consumer 점 에프에스 점 오알 점 케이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때 당시에 이 하단으로 내려가면 금융상품 비교 이렇게 해서 한 이 여덟 개 정도의 은행부터 대부업체까지 그 사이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그때는 은행과 저축은행의 정기예금 일 년짜리를 이렇게 비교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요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요 둘의 각각의 페이지를 한번 잠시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요 둘 사이에서 사이버 마케팅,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어, 구매가 가능한 상품들을 보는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어, 돌아가서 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 그냥 그대로 생명보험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생명보험 홈페이지 pub 점 insure 점 오알 점 케이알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상품 비교 공시를 선택을 하면, 음, 한 일곱 개 정도의 상품들이 쭉 나열이 됩니다. 그 다음에 금융소비자 보호처 다시 와서 손해보험을 클릭을 해보면, 어, 상품 비교 공시 안내에서 내용이 나오지만 여기에, 어, 상품 비교 공시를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이렇게 큰 이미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미지의 제일 하단에 가보면 보험상품 공시도 길라잡이 피디에프 다운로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한 삼십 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인데요. 찬찬히 읽어보시면, 어, 보험상품, 특히 이제 생명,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에 대한 부분들을 잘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를 간단하게 홈페이지를 들여다봤고요. 여기 지금 손해보험은 케이펍, 좀 이름이 좀 복잡하죠. 케이엔아이에이 점 오알 점 케이알 이렇게 돼 있네요. 자, 프리즘으로 돌아가서 아까 저희가 금융상품 비교를 봤었는데 요 밑에 보험을 눌러보면 지금 저희가 조금 전에 봤던 요 부분이 그대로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생보험 살펴봤고요. 두 번째 손해보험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요 둘에 대해서 온라인 쪽의 개념의 보험 다모아를 선택해서 마지막으로 살펴볼까 합니다. 음, 선택을 했고요. 밑에 보험 다모아 바로 가기 했더니 왜 내용이 좀 있습니다. 좀 들여다볼까요? 앞으로 좀 변화가 있겠지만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 스무 곳과 열세 곳이 참여해서 한 이백십칠 개에 대한 그 상품이 등재되어 있다. 근데 그게 한 여섯 종류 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사이트로 지금 들어왔고요. 여기 보면 e 하이픈 insmarket 점 오알 점 케이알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첫 화면부터 전체적으로 메뉴 구성이 굉장히 단순하게 보일 정도로 아주 평이합니다. 그래서 보기에 불편함이 없다는 뜻인데요. 어, 여섯 개의 상품, 그러니까 단독 실손 의료보험, 자동차 보험, 여행자 보험, 연금보험, 보장성 보험, 저축성 보험. 이거 한번 클릭해가면서 내용들의 밑줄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비 부담 줄여주는 실손 의료보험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을 클릭을 하면 좀 아예 큰 글씨로 볼까요? 자동차 사고 보장해주는 자동차 보험, 뭐 대인, 대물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행자 보험은 선택을 해보면 여행 중 사고 보장해주는 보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국내 여행, 해외 여행, 그 다음에 유학생 이렇게 구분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금보험으로 가보면 연금저축보험이 있고요. 연금보험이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엔 차이가 있는데 좀 이따 한번 다시 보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보장성 보험입니다. 보장성 보험에는 보장이기 때문에 원래 보험 의도에 제일 가까운 거죠. 그래서 질병보험에서부터 저 골프보험까지 어, 한 아홉 개 정도가 지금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축성 보험으로 가보면, 에, 저축성 보험은 이제 보장성 보험에서 조금 파생된 개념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여기에 더 많은 매력을 느끼고 있는 것도 사실, 어, 현실적인 얘기죠. 그래서 여기 보면 금리 연동 저축보험부터 변액연금보험까지 이렇게 좀 해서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통 보면, 어, variable, 그러니까 변액이라는 개념이죠. 투자를 해서 뭐 그 저축된 금액을 좀 늘리는 개념. 그 다음에 유니버설 해갖고, 어, 그때그때 매달 적립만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 일정한 부분을 인출이 가능하다든지 이런 식으로 입출금이 가능한 영역. 그 다음에 그 저축성 투자, 그 투자성만 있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라이프, 그러니까 진정한 보험으로서의 의미도 갖는 요 세 가지가 합해져서, 어, 브이유엘 이렇게 지금 표현을 많이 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변액 유니버설 이제 이런 식으로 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것이 이제 한 여섯 가지 정도에 대해서 나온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 일단 그러면 여기 보험 다모아에는 아까 보험협회와 다른 점이 뭐냐라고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온라인 보험 슈퍼마켓이라는 여기를 선택을 해서 보면 간단하게 세 가지로 대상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건 좀 변화가 생길 수는 있겠지만 사이버 마케팅, 그러니까 온라인을 통해서 가입이 가능한 보험 상품하고, 그 다음에 은행이나 금융기관 등 보험 대리점을 통해 그 가능한 저축성 보험 상품, 이게 방카죠. 그 다음에 단독 실손 의료보험 상품 이래갖고 상해 입원, 통, 상해 통원, 질병 입원, 질병 통원만으로 구성된 보험 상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 보험 다음에서 취급하는 대상 상품이 되는 거고요. 이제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상품에 대한 정보는 따로 보시는 거로 해야 되겠죠. 그거는 이제 필요하다면 지에이나 아이에프에이를 통해서 좀 더 어, 개인의 상황에 맞는 거를 살펴보면 되는 거고요. 네, 예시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단독 실손 의료보험 쪽을 클릭을 한 상태에서 내용을 본 건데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이미 안다는 전제하에서 바로 밑에 있는 단독 실손 의료보험 쪽을 클릭을 하고 상품 비교로 들어왔습니다. 예, 들어오게 되면 제일 처음에는 가입 기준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 기준에 약간 표준화된 이 기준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회사와 자기 부담금, 가입담보, 성별, 그리고 여기 있는 나이까지 입력을 해주고 상품 비교하기를 누르게 되면 거기에 맞는 리스트가 나오게 될 겁니다. 여기는 다들 이제 체크박스가 되어 있으니까요. 필요한 대로 해서 상품 비교하기를 하면 되고요. 여기서는 남녀 구분 없이 다 전체 전체 되어 있으니까 이 상황에서 그냥 한 칠십일 년생 정도로 보고 한 사십오 세 정도라고 상품 비교하기를 눌렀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내용이 이렇게 쭉 리스트가 나열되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을 건데요. 표준화된 기준 하에서는 이렇다는 뜻이니까요. 이 상황 하에서 내용들을 가지고 어, 파악하고 판단해서 그 다음에 해당되는 상품을 추가적으로 더 찾아보면 거기 지금 전화번호나 이런 게 다 있으니까요. 좀 더 내밀하게 알아보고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이 이제 상품 정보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여기 용어 안내와 자주 하는 질문을 통해서 몇 가지 포인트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용어 안내에서는요, 뭐 갱신형, 비갱신형 이런 것들은 읽으면 아, 뭐 보험료가 오른다 떨어진다 이런 걸로 알 수 있는데요. 여기 우리가 생각하는 이율과 관련되는 부분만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공시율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최저 보증이율, 표준이율 요 세 개를 한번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시이율인데요. 잠깐 올라가 볼까요? 이렇게 올라가 보면 공시이율은 그 회사가 운용자산 이익률 및 시중의 지표금리 등의 객관적인 지표를 이용하여 산출한 후 일정 기간마다 공시한 이율로서 해지 시 또는 만기 시에 환급금 적립에 적용되는 금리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최저 표준이율로 가보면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회사가, 회사가 운용자산 이익률 및 시중금리가 하락하더라도 지급을 보증하는 최저 한도의 적용이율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표준이율은 회사가 아니고 금융감독원장이 정하는 이율입니다. 그래서 보험회사가 최소한 적립해야 할 보험료 적립금의 계산 등을 위해 시장금리를 고려해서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용어에 대한 부분을 잠시 살펴본 세 가지라면 자주 하는 질문들, 우리가 궁금해할 수 있는 한 또 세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실손의료보험과 국민건강보험의 차이는 뭔가요? 라는 부분이 여기 보이는데요. 사실 뭐 대단한 의미를 본다면, 어, 보기보다는 이게 보면 나라에서 운영하는 보험, 그래서 의무가입 형태다라는 게 이제 국민건강보험이 될 것이고요. 개인 또는 회사에서 개별적으로 가입하는 보험, 이게 이제 실손의료보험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국민건강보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음, 채워주는 형태다. 그래서 이거는 병원에서 납부한, 고객이 실제 납부한 금액의 일정 부분을 보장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내려가 보면 열여덟 번째, 조금 전에 아까 말씀을 드린다고 했던 연금저축보험과 연금보험의 차이는 무엇냐 하는 부분입니다. 예, 아시다시피 이제 연금저축에 대한 부분은 지금 은행 쪽에서는 신탁이라는 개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증권사 개념에서는 펀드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투자죠. 그 다음에 보험사에는 보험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연금저축의 종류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 있는 연금저축보험은 해서 어, 보험료 납입 시 세액공제가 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생손보뿐만 아니라 은행 및 증권사에서도 판매하는 상품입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연금보험은 연금보험은 연금 수령 시 연금 수령 시 세제 혜택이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제 적격과 세제 비적격 이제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하긴 하는데요. 어, 여기 연금보험은 연금 수령 시 세제 혜택인 상품으로 다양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명보험사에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생명보험사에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하고 비슷한 개념이 어, 변액 쪽도 그렇게 적용됩니다. 변액보험도 생명보험사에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어, 예전에 봤던 금융감독원의 금융상품 비교를 다시 한번 반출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어졌던 어, 생보와 손보의 홈페이지를 잠시 들여다보고 여기서 나온 사이버 마케팅 또는 온라인으로 가입이 가능한 상품들이 있는 보험다모아 이렇게 세 군데를 한번 쭉 둘러보는 과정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좀 주요한 용어 몇 가지와 상품을 취급하는 차이점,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을 한번 전체적으로 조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